안녕하세요. 저금리 할부 전문 잘살카의 김민철 팀장입니다. 저는 지금 강변에 계신 고객님께 차량 매입을 하러 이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 밖을 보시면은 태풍이 와서 그런지 지금 비도 굉장히 많이 내리고 차가 많이 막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안전운전을 해야 되는 이 시점에 운전을 해주시는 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운전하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네.
예. 가까이 찍으시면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아, <laughs> 코가 잘생겨서요.
네. 아, 코미남인가요?
네. 네, 아, 콧구멍이요.
네.
네.
<laughs> 네, 잘살카의 박재우 팀장입니다.
<laughs> 네.
지금 고객님 만나뵈러 가기 위해서 강변역으로 가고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앞으로 지금 영상에 처음 나왔는데 자주 뵙기로 하고, 네, 저는 운전에 집중해서 앞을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앞만 보시고 운전 잘해주시고요.
네, 네, 김민철 팀장님.
네. 자, 저는 지금 강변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동 후에 고객님과 함께 차량 앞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잘살카 김민철 팀장.
박재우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변의 테크노마트 지하 주차장에 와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을 매입하러 왔습니다. 기아 포르테 2.0 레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지금 외관상 보시다시피 굉장히 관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휠도 이쁜 휠로 바꿔 놓았고요. 네, 저희 고객님께서 매주 손세차를 만 고집하면서 운행을 하신 차량이라 그런지 뭐 장기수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인데요. 지금 이 차량 저희 박재우 팀장과 함께 차량 안에서 같이 한번 안내 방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잘살카 김민철 팀장.
박재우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안에 들어와 있는데 2.0 레드 프리미엄입니다. 제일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고 여기 내비게이션, 그리고 위에 썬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뭐 보험료만 넣고 기름만 넣고 타기만 하시면 됩니다. 네, 뭐 요거 뭐 어떻게?
아, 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요건 뭐 어떻게 해서, 자, 포르테 쿠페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땐 길거리에 돌아다니다 보면, 네, 흡배기 소리가 굉장히 큰, 네, 차량들이 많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네. 아, 맞아요.
네.
진짜 많아요.
시동이 직발로 달릴 때 부앙 소리가 나거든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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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굉장히 <laughs> 듣기 힘들어요.
예.
예, 근데 지금 이 매입 차량은 그런 튜닝이 많이 없고, 저희 외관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바퀴 휠만 간단하게 튜닝해 주셔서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거부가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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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점수로 매기면?
점수로 매기면 100점 만점에 얘기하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저는 별 4개라고 생각합니다.
예, 별 몇 개? 별 4개.
네.
그 별 하나는 어디?
아, 저 별로 가지 마시고요. 예, 계속 <laughs> 진행해 주세요.
<laughs> 아, 별 하나는 어디? 예.
예.
아, 뭐, 요 차량의 유일한 단점으로는요, 현 상태만 봤을 때, 요거 등이 안 나와요.
아, 등이 안 나오면.
<laughs> 네, 아까 차량 검수를 하면서 느꼈는데 이 등이 나갔는데 뭐 굳이 뭐 불편함을 못 느끼셨다고 내비두셨다고 하는데 요거 그냥 혼자서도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요거 글러브만 떼어내고 이제 LED만 바꿔 끼우면 돼요. 네, 간단한 작업인데 이제 몰라서 못 하셨다고 하니까 <laughs> 네, 제가 요거는 할 거고, 외관에서 봤다시피 뭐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판매는 한 3일 뒤부터 바로 할 거예요.
네네.
뭐 실내 클리닝 한번 해주고 외관 광택도 한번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광택도 한번 내준 다음에 그냥 바로 제시하고 판매를 할 겁니다. 네, 3일 뒤부터 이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추가로 하실 말씀 있을까요, 빠꾸씨?
네, 저희 포르테 쿠페 차량 너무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또 금방 저희 잘살카의 메리트죠.
네.
네, 정말 저렴한 가격에 빨리 판매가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김민철 팀장에게 전화 연락, 또 문자 연락, 또 카톡 연락 여러 가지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네, 저렴하고 또 할부도 저렴하게, 네, 그렇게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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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뭐 차량 구매를 앞둔 고객님이시거나 아무래도 이제 20대 초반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차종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거품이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저렴한 비용 가능하실 것 같고, 그다음에 뭐 스포츠성, 네, 굉장히 잘 나갑니다.
그렇죠. 예.
네, 굉장히 잘 나가는 차량, 뭐 구매를 원하신다면 연락 한번 주시는 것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네, 저금리 할부
김민철 팀장.
박재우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잘살카의 김민철 팀장.
박재우 팀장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제가 있는 곳은 아까 왔던 곳인데 다시 왔어요. 주차장이 지금 텅 비어 있는데 강변 테크노마트 지하 주차장이고요. 현재 시각 9시 반입니다. 아침 일찍 출발해서 이곳에서 매입을 하고 복귀했다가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산대요, 이제. 예, 차량을 구매하신다 그래서 다시 왔고요. 우리 고객님께서 구매하시게 될 차량은 토스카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네, 쿠페 차량을 판매하시고 이제 뭐 저렴하게 저비용으로 세단 차량을 구매 원하셨는데 이 차량은 제가 2주 전 충남 아산에서 매입해온 차량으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고요. 등급은 CDX 최고급형입니다. 네, 타이어 tread도 전체적으로 전부 다 80% 이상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문을 열게 되면 자, 전동 시트 그리고 스마트키. 요거는 사설업체에서 시공을 했는데 되게 신기합니다. 원격 시동도 걸리고요. 네, 원격 시동도 걸리고 뭐 당연히 버튼, 예, 스마트키, 자, 시동도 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과 자, 후방 카메라까지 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때 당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다 추가된 토스카 차량 구매를 원하셔서 다시 한번 왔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 차량을 보셨는데 아까는 예, 아무래도 이제 근무를 하셔야 돼가지고 바로 들어가셨어요.
네.
이제 포르테 쿠페를 판매하시면서 뭐 저랑 뭐 응대하거나 뭐 영상에는 뭐 못 보여드렸는데 뭐 어떠세요, 요거?
괜찮네요.
예, 괜찮네요. 네,
네, 괜찮네요.
아, 괜찮다.
예,
예.
좋은데요?
괜찮다. <laughs> 좋은데.
좋은데요?
<laughs> 예, 아주 좋죠.
아, 예.
예.
네, 제가 요 차량은 네.
아주 좋네요.
<laughs> 네, 직접 오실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렸고, 그리고 제가 충남에서 지금 매입했을 때 당시에 촬영한 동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자신있게 권해드렸습니다. 네, 어떻다고요?
아주 좋네요.
네, 아주 좋대요. <laughs> 네, 아주 좋답니다. 네, 뭐 일단은 저희 고객님께서 시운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동 시트 있어요, 거기. 여기도 전동 시트 있어요, 여기도. 조수석. 운전해봐.
기름이 없구나.
더워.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 둘 다 들어가 있고, 당연히.
네.
네.
좀 빡빡하구나.
포르테보다요?
네.
핸들이요, 핸들?
네, 핸들.
중형이라. 그리고 또 이때는 그 업체마다 틀리잖아요. 현대기아랑 이제 대우, 삼성 다 이제 핸들 감은 틀려가지고 파워 핸들 자체가 감도가.
주차장이라.
여기서는 쏘기가 좀 뭐하죠.
네.
오. 야, 이거 훅훅 나가네.
엔진 소리만 들으면 알아, 원래. <laughs> 차를 타본 사람이라. 그잖아요.
네.
엔진 소리만 들어도 아, 이게 관리가 된 놈이다 안 된 놈이다 알잖아요. 그리고 에폭시 바닥이라 뭐 브레이크 조심하셔야 되는데 한번 밟아보세요. 이 속도에서 뭐 느껴지지도 않겠다.
이 정도구나. 아.
오케이.
지금 full braking 안 한 것 같아.
네.
안 했죠?
예.
네.
트렁크 버튼 보셨어요?
네.
네.
일단은 문을 다 닫고 외곽을 한 바퀴 둘러보고.
이거 필요하시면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네.
앞에부터 한 바퀴를 둘러보는 거예요. 일단 뭐 범퍼 하단 쪽부터 이렇게 한번 싹 보고, 양쪽에, 그다음에 옆을 볼 때는 사선으로 보는 게 좋아요. 사선으로 한번 보고 단면 이렇게 스캐닝 이렇게 보고 여기서 이렇게
이것을 또
여기부터는 범퍼 라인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반대쪽을 보세요. 반대쪽.
이거 뭐야? 살짝 여기랑 아, 그래요?
여기가 시작하는 거예요. 반대쪽. 예. 요 선이 이 라인 있죠? 이 라인이 시작하는 점이에요. 여기가. 이 라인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반대편도 그렇고.
이 정도는
이거 혼자 잡을 거면 나 저거 다 잡을 거야. <laughs> 이거 잡을 거야.
지문 나네?
예?
지문 묻네?
어떤가요?
묻죠, 광택이.
무조건 검정색이니까 맨날 닦아주고. 그리고 광을 쳐놔가지고.
아,
예. 원래 광택 안 해도 돼요. 제가 매입했을 때 영상 보시면은 그때도 깨끗했거든요.
예.
광 안 해도 되는데 했어요 그냥.
다른 거 보니까 머플러가 저렇게
수도꼭지.
예, 밖에 나와 있던데?
그거 노출형은 바꾼 거.
아,
예. 이게 등급별로 알다시피 노출형이랑 수도꼭지 두 종류로 나뉘잖아요, 요즘 차들 보면.
네.
근데 이제 바꾼 거. 요거는 그때 당시 최고급형이에요.
음.
네.
원래 여기 안에 있는 거 새거 아니에요? 아니네?
바꾼 거겠죠? 바꾼 거죠? 밖에 있는 거랑 하나 위에 그어가지고.
아,
트렁크 굉장히 넓죠.
네.
네, 트렁크 넓고.
이것도 바꾼 거고.
아니 저거
저게 대우마크보다 나은 것 같아요.
그때 당시 맨 처음에 바뀐 거야, 앞뒤.
<laughs> 제가 봤을 때.
아,
순정인데 영상 찍을 때 바꿔놓으라고 한 이유가 모르니까 이뻐 보이려고 부각시키려고 이렇게 찍은 거예요.
다 똑같은 거예요.
원래 그래요. 네. 바꿔놓은 거 요거 하나. 스티커.
스티커예요?
이거 스티커예요. 몰랐어요?
네.
이거 스티커예요. 여기 판을 바꾸진 않아요. 스티커.
아,
네. 타이어 앞뒤 다 보세요. 네 짝 다. 나 저거 타이어도 안 봤어요, 일부러.
저 타이어 바꿔야 돼요, 저.
안
이거는 얼마나 타는 거예요?
요 tread가 요거 보시면은 손가락 하나 펴보세요.
네.
여기 넣어봐요. 거의 반마디 들어가잖아요.
네.
새끼손가락 넣었을 때. 거의 일반적으로 보면은 100원짜리 넣어가지고 세종대왕 고깔로 표현하거든요.
예.
요즘 다 가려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들어가잖아요.
네.
새 거예요, 요거. 요게 지금 tread 80% 이상 남았다 그래요.
아.
이런 거는 80%. 예, 80%.
일단 뭐 외부는 뭐 이 정도로 깔끔하고, 그리고 교환 이력에 대해서는 일절 없는 완전 무사고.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앞뒤 실내 넉넉하고, 옵션으로 뭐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앞뒤 전동에다가 요거 뭐 기본 뭐 사양들 다 들어가 있어. 이때 당시를 생각하면 10년 전에 이거라고 하면은 네, 괜찮죠.
네. 괜찮죠? 10년 전에 똑같이 그랜저 TG 나왔잖아요. 그거 음. 그게 왔어요.
이 그런 아, 그래요? 근데 TG가 더 비싸. 네, TG가 더 비싸.
그 회사 그래서 성능에서
네, 네, 성능면에서 진짜 솔직히 말하면 얘는 소나타랑 비교를 해야 돼. 예, 소나타랑 비교를 해야 돼.